안녕하십니까, 비뇨의학 TV 이웅희입니다. 십이월에 그 콘돔을 사용하시면서 성기능장애가 동반된 경우는 선택적으로 감각장애인 경우도 있고 심인성인 경우도 있고 사례별로 이제 거기 합당한 치료를 하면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감각장애라는 의미가 지루증이란 얘기죠. 사정에 대한 성적인 감각의 역치가 너무 이제 올라가 있어서 콘돔이라고 하는 거의 뭐 감각에 영향을 주지 않는 피임기구인데도 불구하고 콘돔을 사용하면 사정하기 굉장히 힘들어지는 그런 분들이 이제 대표적인 지루증의 이제 감각장애 환자들인데, 어떤 분이 이제 댓글에 그 사정장애 부분에 대한 질문에서 저는 첫 번째 관계에서는 이제 정상적으로 관계가 되는데 두 번째 관계할 때 지루증 때문에 고민하고 있다, <laughs> 이런 말씀, 사정이 잘 안 된다, 이런 질문을 해오셨습니다. 그거를 위해서 시알리스 매일요법을 하면 안 되겠는가, 이런 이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. 한번 사정을 한 다음에 두 번째는 사정하기 힘들어지는 이 불응기라고 하는 반응하지 않는 기간은 젊었을 때는 좀 굉장히 짧은데 나이가 들수록 이제 그 불응기도 점점 길어져서 나중에는 이제 중년 이후에 이제 두 번 이상 성관계 하는 것 자체가 시도한다는 게 성적인 에너지만 이제 낭비가 되는 거라고 제가 누차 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젊은 분들에서는 그런 욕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천천히 진행되는 그 템포로 한번 관계할 때 좀 퀄리티 있게 이렇게 <laughs> 관계를 하면 되는데, 두 번째 할 때도 꼭 이렇게 본인이 만족하는 그 오르가즘까지 가고 싶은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. 근본적으로는 이제 하루에 이루어지는 그 두 번째 관계에서의 사정의 장애는 사실은 장애로 판단하지 않는다. 그거를 지루증이라고 판단해서 지루증에 대한 뭐 감각 치료를 할 필요도 없고, 두 번째 그 사정을 할 때까지의 그 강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떤 인위적인 발기부전 치료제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결국은 그 본인의 성적인 에너지만 자꾸 낭비시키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권고사항은 아닙니다. 결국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자기 자신의 성행동에 대한 욕심을 부리는 행동 중에 하나가 되겠죠. 젊었을 때 자위 중독에 관한 상담을 할 때 우리 중고등학교 때 뭐 하루에 이제 몇 번 안 해본 경험이 왕년에 누가 없겠는가 뭐 이런 얘기를 하듯이, 청년 시절에 뭐 일시적인 에피소드로 그런 경험을 하는 거는 있을 수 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하루에 이루어지는 그 여러 번의 관계, 거기서 매번 충분한 사정 감각을 유지하기 위해서 약을 복용하는 것은 추천되는 내용은 아니라는 것, 절대 그 추천 사항은 아니라는 것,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비뇨의학 TV 이웅희였습니다.